떨고 있구나. 이 한기 때문일까? 아니면 두려움 때문일까?
이건 어때?
나와라.
가증스럽군.
좋아.
가증스럽군.
저. 차! 좋아. 허! 허!
가증스럽군.
음!
차가운 심연으로 떨어져라.
성격도 참 좋다. 얼어붙어라.
가증스럽군.
좋아. 시합해보자. 허! 허!
미안. 얌전히 있어. 이건 어때?
얌전히 있어. 차!
오파의 포!
어서 항복하는 게
이건 어때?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. 얌전히 있어. 얼어붙어라.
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멈추지 않아.
얌전히 있어.
백발백중!
얼어붙어라. 진지해져야겠군. 이건 어때?
오파의 포! 모든 게 다 타버릴 때까지.
미안. 얼어붙어라. 진지해져야겠군.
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멈추지 않아.
저?
재조차 남길 생각하지 마.
그렇게 난폭하게 굴지 마.
오파의 포! 오파의 포!
이건 어때? 얌전히 있어. 얼어붙어.
구원을 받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어.